폭싹 속았수다는 2025년 세 번째 넷플릭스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로 아이유와 박보검의 첫 번째 넷플릭스 드라마 출연작입니다. 이 드라마는 1950년대 제주를 배경으로 한 로맨스 드라마로 주인공 요망진 반항아 애순이와 팔불출 무쇠 관식이의 모험 가득한 일생을 사계절로 풀어냅니다.
그때 봄이 봄인 걸 알았더라면 아직껏 더 진하게 좀 살아볼걸.
폭싹 속았수다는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는 뜻의 제주 방언이랍니다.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닌 각 인물의 성장과 갈등을 통해 깊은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3월 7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될 기대작 바로 폭싹 속았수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드라마는 박보검과 아이유, 그리고 문소리, 박해준, 최대훈까지 출연하는 화려한 캐스팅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너무나 어려워. 여전히 그들의 계절에.
그럼 이 드라마의 매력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애순이 역을 맡은 이지은, 즉 아이유는 반항적이면서도 순수한 문학소녀입니다. 그녀는 학교조차 다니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시인을 꿈꾸며 울 때는 숨김없이, 웃을 땐 바다를 울리게 하는 당찬 캐릭터입니다. 반면 박보검이 연기하는 관식은 말없이 단단한 무쇠 같은 인물로 성실함이 얼마나 위대한 무기인지 아는 영특한 캐릭터입니다. 그러나 애순이와의 연애에서는 늘 고장나고 마는 물복숭아 같은 모습이 매력적입니다. 이 두 인물의 관계는 드라마의 핵심 갈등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임상춘 작가와 김원석 감독이 함께 만든 작품으로 그들의 이전 작품인 동백꽃필 무렵과 나의 아저씨에서 보여준 뛰어난 스토리텔링이 기대됩니다.
아꼬운 당신.
3월 7일부터 28일까지 매주 금요일 4개의 에피소드씩 공개되며 총 600억 원의 제작비가 투입되어 오애순의 아이유 and 문소리 양관식의 박보검 and 박해준의 수십 년에 걸친 로맨스를 다룰 예정입니다.
폭싹 속았수다.
과연 600억 원의 제작비에 걸맞은 흥행을 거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근데
폭싹 속았수다는 아이유와 박보검의 조합뿐만 아니라 다양한 캐릭터들이 만들어내는 드라마틱한 이야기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드라마를 통해 제주에서 펼쳐지는 애순이와 관식이의 모험을 함께 즐겨보세요. 아이유는 최근 유일라디오에 출연해 작년에 폭싹 속았수다 작품을 1년 동안 찍었다고 밝혔습니다. 거기서 제가 애순이라는 역을 맡았는데 진짜 울보다.
너무나 어려워.
모든 씬에서 울고 있다. 슬퍼서 울고 기뻐서 울고 서러워서 울고 모든 다양한 울음을 경험했다며 1년 내내 울었다. 캐릭터에 빠져 살다 보니 내가 눈물이 많아졌다고 했습니다. 유인나는 아이유가 그동안 너무 몸을 다 갈아서 활동했다. 그리고 나서 몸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아서 안타까웠다고 걱정했습니다.
이에 아이유는 그동안 회복에 전념했고 의사 선생님 말 잘 들었더니 몸이 조금 회복된 것 같다고 안심시켰습니다. 총 제작비가 500억 원이 넘고 회당 약 35억 원의 고비용이 투입된 것으로 이는 한국 드라마 평균 회당 제작비인 7억 원 10억 원보다 4-5배가량 많은 비용입니다. 또한 이 작품은 나의 아저씨 미생 김원석 감독과 동백꽃 필 무렵 임상춘 작가가 만나고 아이유 박보검에 이어 문소리 박해준 오정세 나문희까지 출연을 하면서 그 기대감을 몇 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아꼬운
정말 감독과 작가 그리고 배우 캐스팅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가 않습니다. 봄을 시작으로 여름, 가을, 겨울까지 사계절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두 주인공의 인생 이야기를 담으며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넷플릭스의 새로운 시리즈 로맨스 폭싹 속았수다는 어떤 감동과 설렘을 우리에게 선물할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